오늘도 어김없이 조별하의 이상형 월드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추억의 음식으로 갈 거고요. 잘 보이시죠 여러분들? Let's go! 뚜껑이 맛있는 요플레 대 추울 때 먹는 오뎅이랑 국물. 아, 저는 오뎅 갈게요. 나도 오뎅이 최고인 것 같아. 이 뚜껑은 핥아먹는 게 제맛이긴 해. 뚜껑 안 핥아먹는 사람 있다? 그러면 의심해봐야 돼. 사이코패스가 아닌가. 자, 그리고 추울 때 먹는 오뎅이랑 국물, 그거 아시죠? 오뎅 있는 포장마차나 이런 데 가면 오뎅 하나에 옛날에는 200원, 250원 막 이랬어. 4개를 먹으면 1000원이야. 길쭉한 오뎅을 하나를 싹 꺼내. 거기다가 분무기로 간장을 칙칙 뿌려가지고 싹 먹으면 그게 진짜 겨울에 얼마나 맛있던지. 매운 양념 맞아. 매운 오뎅이 진짜 개꿀맛이긴 해. 내가 매운 거는 못 먹지만 매운 오뎅은 열심히 먹었다 내가 진짜. 아, 전 오뎅 가겠습니다. 얼려먹는 주식쿨 대 만두입니다. 이 얼려먹는 주식쿨은 초등학교 끝나고서 학교 앞에 있는 문구점 들려가지고 하나를 꺼내. 그 다음에 아줌마가 잘라주면 이제 나무 스푼? 스푼도 아니야. 나무 그 아이스크림 다 먹은 막대기 같은 거 있어. 나무 막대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긁어 먹는 거야. 얘는 무조건 뒤집어 먹어야 돼. 윗부분 살짝 긁어 먹다가 살짝 녹은 거 같다, 이제 뒤집힐 것 같은데? 그럼 뒤집어야 돼. 흘려서 손 끈적이고. 하지만 집 가는 길이잖아. 집 가서 씻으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하지만 맛있었죠. 자, 만두는 그때 한번 유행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왕만두 해가지고 갑자기 만두집들이 막 엄청 생기고 찐빵이랑 같이 유행했었나? 막 줄 서서 먹고. 맞아요. 맞아요. 찐빵같이 생긴 왕만두. 그게 또 진짜 맛있었지만 나는 주식풀. 수영장에서 육개장 대 오락기 꾀돌이. 무조건 수영장에서 육개장이죠. 이거 친구들이랑 수영장 가서 놀고 나와가지고 맥반석 계란 하나에다가 육개장 싹 먹으면 그냥 미쳤어 이거는. 아, 콜팝이죠. 이 콜팝은 사실 진짜 부자들의 음식이 아니었나. 너무 비싸서 한 번 사 먹으려면 이틀 동안 돈을 아껴야 됐다는 거. 맞아요. 이거 학부모회 한번 딱 열리면 그때 이제 학부모들이 콜팝을 우리 간식으로 싹 그냥 간식으로 항상 오면은 집에 갈 때 하나씩 손에 들고 가고. 실수로 먹은 술 초콜릿, 이게 왜 나왔지? 전 콜팝 가겠습니다. 포켓몬빵 대 생일날 얌념통. 야, 이거 양념통닭 진짜 지렸다. 야, 이거 사진을 너무 잘 갖다 쓴 거 아니냐? 양념통닭 써져 있고 이렇게 은박지 호일로 돼 있고 박스 안 닫혀가지고 고무줄로 묶어서 오는 거 알지? 이거거든. 이게 진짜 양념통닭이야. 인정. 나 생일인데 통닭 시켜주면 안 돼 해가지고 그렇게 먹던 포켓몬빵은 난 사실 추억이 없다. 나는 포켓몬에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얘는 추억이 없어. 미안해. 난 얘가 더 좋아.
자, 순대꼬치 대 매점 닭강정. 야, 이거야! 매점 닭강정 이거야! 이 새끼 이거 안에 닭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는 이 닭강정. 이거 내가 알려줄게. 매점에서 30초 돌리면 좀 차가운 부분도 있어. 1분 10초에서 20초 돌려주면 지글지글거리는 그 맛이 있어. 양념 탄맛? 그게 진짜 졸래 맛있어. 먹어봐야 돼 이거는. 야, 떡갈비 대 떡꼬치. 야, 떡꼬치 좋아하는 사람들 또 환장하겠네. 이게 학교 앞 분식집에서 팔던 떡꼬치 아니겠습니까? 그쵸? 야, 이렇게 기다란 떡꼬치 이런 거 최근에 본 적이 있나? 나는 못 본 것 같아. 요즘엔 두껍고 짧은 떡꼬치잖아. 옛날엔 얇고 길었다고. 이거라고. 이게 지려. 자, 켄터키 핫도그 대 초코파이. 난 핫도그다 이거는. 이것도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 조금 많이 돌려주면 핫도그가 딱딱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존나 맛있어. 뭔 말할? 케첩 싹 뿌려갖고, 맞아, 거기 이빨로 뜯고, 맞아, 그거야. 다들 안 해. 초코파이보다 나는 진짜 무조건 핫도그긴 해. 컵볶이 대 슬러시. 야, 좆됐다. 최강자 싸움이다. 근데 난 컵볶이 못 참아. 컵볶이 이거 미쳤어. 여러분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나 때 300원이었거든? 이렇게 담아주는 거? 종이컵에다 담아주는 거 300원짜리야. 500원이었다고? 아니야, 이거 300원. 그리고 그 육개장 컵볶이 그게 500원. 25이면 300원이겠네. 바로마 나이가 왜 나오는데 거기서. 뭔 세대 차이예요. 뭔 개소리야 이게. 아, 근데 나는 슬러시도 맛있었어. 이게 지금 위에서 아래로 찍어서 잘 모르겠는데 슬러시 먹을 바에는 컵볶이였다. 왜냐면 슬러시가 비쌌어. 이거 컵 하나에 500원? 이거 먹을 바엔 컵볶이 300원을 먹지. 자, 비엔나 소세지. 이거 소세지 야채 볶음이죠 이게 사실. 피카츄 돈가스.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얘기할게. 여러분들이 뭐라 할지 모르겠지만
피카츄의 맛이 많이 미화가 된 게 아닌가.
어? 피카츄 존나 맛없지 않냐 <laughs> 솔직히.
끄까비.
<laughs> 아니, 피카츄가 그렇게 맛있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맛이 존나 미화가 된 게 아니었나. 추억은 피카츄 아니냐고? 그런가? 아, 피돈인가? 그래. 매점 소시지빵 대 제티. 나는 제티인 것 같아요. 물론 매점 소시지빵 진짜 맛있어. 이거 개맛있어. 근데 제티가 없으면 빵 안 먹어. 자, 식빵 튀김. <gasps> 이거 계란 묻혀가지고 설탕 뿌린 거. 와. 근데 맥주 사탕? 아, 이거 맨날 먹었네. 노란색 이거. 혀 노래져가지고 중학교 때 200원. 500원이요? 이거 200원. 맥주 사탕 200원. 뭔 500원이야. 200원이지. 어이가 없네. 아, 근데 나는 식빵 튀김인 것 같아. 아, 이거 존마탱이야. 미쳤어 그냥. 아, 아폴로다. 미쳤다. 프랑크가 어딜 비겨. 이거는 아폴로지. 이거 여러 개 쪽쪽 빨아먹을 때 그 느낌 알죠? 아, 그 희열.
자, 얼려먹는 야쿠르트 대 반장이 쏘는 햄버거. 아, 이건 추억의 음식으로 가면은 나는 얼려먹는 야쿠르트가 아닌가 싶어요. 아니야. 이 반장이 쏘는 햄버거는 아직도 롯데리아 가면 그 맛을 느낄 수 있잖아. 물론 야쿠르트도 그럴 수 있지만 최근에 야쿠르트 얼려 먹은 적이 있었나? 라고 생각을 해봐요. 없단 말이야. 어렸을 때나 그렇고 먹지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냥 마신단 말이야. 학교에서 외부 음식 먹는 짜릿함, 난 그 짜릿함을 못 느꼈어. 고등학교 때도 그냥 나가가지고 맘스터치 먹고 중학교 때도 나가가지고 닭꼬치 먹고 오고. 그래서 난 야쿠르트 갈게요. 아, 둘 다 떡인데 나는 떡꼬치를 그렇게 안 좋아했어. 아, 이거 씨발 컵볶이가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진짜 입에 넣자마자 달달할 것 같은 게 초등학교 앞 분식집에서 팔던 그 떡볶이야. 침 삼키는 소리. 아, 나 맛있겠다. <laughs> 자, 놀이동산에서 솜사탕 그리고 소풍 김밥. 아, 나는 김밥으로 갈래요. 현장 체험학습이나 이런 거 가잖아요, 학교에서. 그러면 이제 에버랜드나 이런 데를 간단 말이야. 에버랜드에서 친구들이랑 동그랗게 둘러 앉아가지고 김밥 먹던 그게 진짜 너무 좋았어. 어떤 애는 유부초밥이고 어떤 애는 김밥이고, 근데 이제 잘 싸우는 애들이 도시락에다가 소세지 막 넣어오고. 소풍 김밥으로 가겠습니다. 켄터키 핫도그 대 콜팝인데 이건 사실 콜팝이죠. 추억의 음식 월드컵인데 핫도그가 콜팝에 비비진 못하죠. 자, 호빵 대 수영장에서 육개장. 아, 씨발, 호빵 입에다 넣고서 육개장 국물 마시고 싶어. <laughs> 아, 누가 날 좀 말려줘. 아, 이건 육개장 못 이긴다고? 아니, 사진들이 왜 이렇게 다 잘 나온 거야? 이거 왜 반을 갈라놓은 거야? 갈라놓지만 않았어도 그냥 동글게만 있었어도 이건 그냥 육개장 줬을 텐데 이렇게 이쁘게 맛있게 나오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오케이, 육개장. 나 뒤질래. 난 죽을래. 별아 다이. 사람은 쉽게 안 죽어. 아, 이거 어떻게 고르냐고. 눈 감고 고르라고? 그러면 눈 감고 이렇게 돌리다가 딱 누를게. 마우스 막 존나 흔들어 지금. 이러다가 누를게. 오케이? 자, 간다고. 아! 야! <laughs> 컵볶이는 최강이다. 아, 야, 나 분명 배부른데 배고파. 이게 맞나? 난 모르겠어. 이제 망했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꿀잼. <laughs>